에펙에서 클립을 자를 때는 일반적으로 자르려는 레이어를 클릭하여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함께 자르려는 레이어를 클릭하여 복수로 선택하고 인디케이터를 자르고 싶은 첫 번째 위치로 이동하고 컨트롤 쉬프트 D키를 눌러서 자르지요. 그리고 잘려진 앞 부분을 삭제하기 위해서 삭제할 클립을 선택하고 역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함께 삭제할 클립을 클릭하고 복수로 선택한 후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지요. 필요한 부분의 클립만 남기려고 다음 위치로 인디케이터를 이동하고 역시 자르려는 레이어를 클릭하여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함께 자르려는 레이어를 클릭하여 복수로 선택하고 컨트롤 쉬프트 D키를 눌러서 자릅니다. 그리고 잘려진 뒷부분을 삭제하기 위해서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고 필요한 부분만 남기게 됩니다. 이상의 방법은 잘려진 클립을 삭제하기 위해서 여러 번의 번거로운 동작이 필요합니다. 이후에는 이런 방법으로 잘려진 클립을 삭제하는 과정 없이 잘라보세요. 자르려는 레이어를 클릭하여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함께 자르려는 레이어를 클릭하여 복수로 선택하고 인디케이터를 자르고 싶은 첫 번째 위치로 이동하고 Alt 키를 누른 채로 열기 대괄호 키를 누르세요. 그러면 클립이 잘려지고 잘려진 앞 부분의 클립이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인디케이터를 자르고 싶은 두 번째 위치로 이동하고 이번에는 Alt 키를 누른 채로 닫기 대괄호 키를 누르세요. 그러면 클립이 잘려지고 잘려진 뒤 부분의 클립이 자동으로 삭제됩니다.